안녕하세요, 엘로디입니다. 이번 영상은 2월 스티커와 함께 딸기 제철인 만큼 딸기 관련 스티커들도 함께 준비해봤어요. 초록과 레드 컬러 스티커들이라 아주 산뜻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에 사용하는 플래너는 로그 플래너를 사용을 해봤는데요. 저는 플래너 뒤 스티커북에 스티커를 먼저 잘라두고 듀얼 모드로 스티커를 가져오면서 꾸며줬습니다. 확실히 초록 핑크 딸기가 주는 그 상콤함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<laughs> 또 함께 사용 중인 스티커는 제가 항상 늘 journaling 할 때 사용하고 있는 스티커인데요. 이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되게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어떤 journaling이든 기타 등등 다이어리 꾸미기든 할 때 꼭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 구성된 요소들은 당연히 2월에도 어떤 분들 생일이 있으실 수도 있으실 거고, 생일이랑 그리고 기타 등등 기분에 대한 감정 문구나 표정 그런 거 등등을 좀 이렇게 함께 그려봤어요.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시간표를 짤 일이 없지만 그래도 대학생분들은 스케줄도 이렇게 짜실 수도 있을 거고 그런 거에 조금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려본 것 같아요. 아직 2월이 시작되지 않은 시점에서 연출하면서 꾸미는 거라 모든 일정이 가상임을 먼저 밝히며 양해를 구할게요. 제가 사용한 컬러 코드는 상단에 적어둘 테니까 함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혹시 제가 지난번에 공유한 운동 플래너 사용하시는 로디분들 계시나요? 저는 꾸준하게 작성 중인데요. 그러면서 점핑 운동을 미친 듯이 했더니 기분 좋게 체지방만 3kg이 빠진 것 같아요. 완전 좋아가지고 돌아오는 2월 초가 이제 점핑 재등록하는 날인데 그때 다시 재등록을 하려고 합니다. 진짜 효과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지난주에 이제 그 무드등을 하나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준비 기간을 걸쳐서 이번 주에 배송이 되어야 하는데 택배 파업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더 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더 기대하고 있어요. 공유하는 딸기 관련 스티커들을 활용할 수 있는 딸기철이더라고요, 요즘이. 로디분들은 딸기 좋아하시나요? 저는 거의 막 딸기가 좋아 막 이러면서 노래 <laughs> 부를 정도로 딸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가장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막 집 근처에 생딸기 우유 맛집이 있어서 요새 진짜 찐 행복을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종종 제철 과일이나 뭔가 어떤 하나의 컨셉을 가지고 스티커를 만들게 되면은 그런 것도 함께 공유를 할게요.
저 같은 경우에는 그림으로 그려진 스티커들과 함께 사실 질감 표현이 된 스티커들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앞서 소개해드렸던 그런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스티커들도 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사실감이 나기도 하고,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플래너도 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플래너예요. 그렇게 같이 함께 사용하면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이 디지털 라이프에서 약간의 아날로그 감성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해야 되나? 디지털 라이프는 그 사각거리는 종이의 느낌이 없다 보니까 뭔가 정이 조금 없는 기분? 그래가지고 저는 주로 이렇게 좀 질감 처리가 되고 아날로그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요즘 글도 타이핑이 아니라 열심히 손글씨를 쓰다 보니 조금 느는 것 같아요. 저 혼자만의 착각인가요? <laughs> 그래도 아직 보조선이 없으면은 개발세발되기가 십상이고 좀 힘들기는 하지만, 아직 레벨업은 못했지만 그래도 진짜 처음에 비해서는 정말 아, 용됐다. 이 정도면 그래도 사람 글씨는 아닌가 싶은 정도로 좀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떡볶이 좋아하시나요? 전 떡볶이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 밀가루랑 기름진 거를 먹으면 굉장히 소화하기도 힘들고 불편하더라고요, 속이. 그래서 지금 치킨과 떡볶이를 끊은 지 거의 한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 미칠 것 같아요. 청년 내일 채움 공지 2년짜리를 하고 있는데 2월 말이면은 진짜 딱 11일 남더라고요. 얼른 그날이 오길 바라며.
내일 채움공제 만기를 꿈꾸며 이번 영상은 공유하는 스티커 조합으로 완성을 시켜봤어요. 확실히 1월달과 다르게 컬러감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푸릇푸릇한 느낌이네요. 다운로드는 링크를 통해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